햇살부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지난 한 주는 무척 더웠지요? 이런 무더운 날씨 가운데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우리 햇살부 가족 모두는 건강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하는 우리 햇살부 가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큰 소리로 인사해 봅시다. 햇살부는 나라를 사랑합니다. 햇살부는 나라를 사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7월달부터 요한일서 4장 11절을 암송하고 있습니다. 먼저 선생님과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셨죠? 준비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아멘. 그럼 챈트송을 들으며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1절. 오늘은 네 번째 말씀이에요. 자, 오늘의 제목은 나라를 사랑한 에스더. 오늘 말씀은 에스더서 7장 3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가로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면 왕이 선히 여기시거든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에스더 7장 3절 말씀. 아멘. 우리 햇살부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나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누군지 아세요? 예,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지요. 옛날에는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을 대통령이라 하지 않고 왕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왕과 결혼한 부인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예, 왕비라고 불렀어요. 오늘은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훌륭한 왕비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왕비의 이름은 에스더입니다. 모두 왕과 왕비처럼 우아하고 멋지고 이쁘게 자리에 앉아서 들어볼게요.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간 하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모두 자기에게 큰 절을 하라고 명령했어요. 자, 모두 나에게 엎드려 절해라. 나는 총리 하만이다. 에헴. 어휴, 하만이 지나간다. 어서 땅에 머리 박고 절해야겠다. 안 그러면 죽음이야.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인 모르드개는 절을 하지 않고 꼿꼿이 서 있었어요. 어? 이놈 봐라. 너 뭐야? 어서 하만님께 절하지 못해? 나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사람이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절대 절하지 않겠소. 하만은 화가 났어요. 그리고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우리나라에 살면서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그래? 정말 화가 나는군. 자네가 책임지고 처리해버리게. 예, 알겠습니다. 왕은 나쁜 하만의 말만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죽이는 것을 허락했어요. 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소식을 듣고 모두 큰 슬픔에 잠기게 되었어요. 이보게, 자네 소식 들었나? 하만이 왕께 우리를 거짓말로 알렸대. 뭐야? 그래서 어떻게 되는데? 어떻게 되긴. 우리는 이제 다 죽었어. 엉엉 엉엉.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슬퍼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희를 살려주세요. 모르드개는 하만의 계획을 듣고 너무 슬퍼 옷을 찢고 대궐 문 앞에 앉아 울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모르드개는 에스더 왕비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에스더야, 왕에게 말씀드려 우리 민족을 구해다오. 하나님께서 이런 일 때문에 너를 왕비로 세우셨는지도 모르잖니. 에스더도 이스라엘을 사랑하기 때문에 모르드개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허락 없이 왕에게 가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3일 동안 모든 사람들은 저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해 주세요. 에스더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나라를 생각하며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열심히 기도했어요. 3일 동안 금식하며 열심히 기도했더니 에스더 왕비에게 용기가 생겼어요. 에스더 왕비는 왕을 찾아갔어요. 왕이시여, 긴히 드릴 말씀이 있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니, 왕비가 어쩐 일이오? 좋소. 원하는 것을 말하시오. 당신이 원한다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소. 하하하하하. 왕이시여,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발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 무엇이라? 왕비의 민족을 죽이려는 자가 대체 누구요? 예, 바로 하만입니다. 하만이 우리 민족을 죽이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왕은 에스더 왕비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을 죽이라고는 명령을 취소했어요. 여봐라, 거짓말쟁이 하만을 당장 끌어내 죽이도록 하라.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라는 명령은 취소다. 네, 알겠습니다. 거짓말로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 했던 하만은 오히려 자기가 큰 벌을 받고 죽고 말았어요.
하나님, 우리 민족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민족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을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고백이 우리 햇살부의 신앙 고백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하만은 누구를 죽이려고 했나요? 이스라엘 사람, 왕, 누구죠? 예, 하만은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려고 했어요. 두 번째 질문. 에스더는 왕에게 가기 전에 모든 유대인에게 어떤 부탁을 했나요? 어떤 부탁을 했죠? 예, 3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어요. 자, 그러면 나라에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할까요? 예, 나라를 위해 기도해야 해요. 선생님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자, 햇살부 여러분, 우리 7월 달부터 시편 23편 전체 암송에 도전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1절만 따로 잘라서 암송을 해봤어요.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한 번 더요. 여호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 그러면 2절은 어떻게 될까요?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한 번 더요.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한 번 더요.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그러면 1편과 2편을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다시요. 같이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이렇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우리 햇살부 모두가 시편 23편 전체를 암송하게 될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어요. 그리고 그럴 실력이 충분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라는 말씀이었어요. 자, 같이 따라해 보세요. 시작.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우리나라를 사랑해요. 자, 그러면 기도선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화면에 있는 기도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기도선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림에 감사합니다. 나라를 사랑한 에스더의 용기와 믿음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어려움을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나라를 사랑하는 햇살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음으로 늘 깨어 기도하게 해주세요. 햇살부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족과 이웃에게 전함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께서 저희 햇살부와 늘 함께 하셔서 성령 충만한 은혜를 풍성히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주기도문을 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